야, 여기가 어딜까? <laughs>
네.
아, 댁 아니에요?
아, 이제 뭐, 좀 보세요, 이제.
뭐죠? 네네.
오.
예.
어? 어, 뭔가 책도 많고.
오.
예, 우리 어머님 사진이에요. 예.
아. 어머님이 지금도 피아노를 저렇게 치시고.
어머나, 어머. 오.
어머나. 나 저 연세에 저렇게 피아노 치시는 분 처음 봤어요.
야, 어머, 감동이야.
어머나.
좋았어요?
음, 어서 와요.
네, 아유.
이쪽으로 오세요. 와.
교회를 빠지지 않고 나가질 않고 있다가 보니까 어머니께서는 너는 지금 예수님의 자녀로서 떠돌고 있다. 그러니까 빨리 다시 돌아와라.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아, 의미 있는 찬양을 부르셨네요.
옛날에 그 사람이나 보는 거지.
음.
예.
응. 음, 그래서 어.
한번 저기 거울이 내가 온 김에 저 거울이나 좀 다를까?
어? 달았으면 좋긴 좋겠는데 힘들지 않을까?
네, 한번 아니 한번 시도 한번 해보지 뭐.
응?
예, 제가 이제 어머니 댁 가면 뭐 고칠 거 없나 해서 이제
아.
예, 저 거울이 지금 바닥에 내려와 있는 거예요.
떨어져 있. 오, 그러네요.
올라가도 되죠. 예,
아, 올라가도 되지.
위험하죠.
예.
응, 너무 또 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이, 이 못을 다시 빼야 돼.
왜?
이 구멍이 안 맞아요.
아, 아, 아.
아이고. 저, 저거야, 저거. 와, 나 크, 나 크게 다친 줄 알았는데 다행히 괜찮았어요.
어. 어.
왜?
이 형이 춤을 잘 추는데 되게 허당이에요.
아이.
<laughs> 춤만 잘 춰.
어우, 그나마 내가 놓치지 않아서 다행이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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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염증이 생길 수 있어.
엄지 발가락이 뭉그러질 뻔했어. 어, 오십일 센티미터. 이제 평형을 맞추는 겁니다. 이게 거울이 삐뚤어지지 않게.
아, 이거 시간 너무 걸릴 텐데. 박목수, 박목수. 잡아줘야 되지. 일꾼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박신이가 박목수다. 아들같이 남편같이 막 집안일을 돌보고 있어요. 다른 아들은 그런 아들 없을걸?
<laughs>
오케이.
됐어?
된 것 같습니다.
아유, 야, 수고했음.
한번 보세요. 거울 괜찮아요?
됐어, 오케이. 어, 됐어, 괜찮아.
수평도 맞는 것 같고.
어, 어, 어. 괜찮아. 수평이 틀려도 이것도 thank you. 좋다.
예, 어머니께서 일단 만족하셨습니다.
아.
예.
오늘 내 생일이어야 되겠다, 야.
그래요. 예.
박목수였다가 박농사꾼이었다가.
그럼 캐릭터 주문해? 이제 내가 뭐 가수로서 오래 활동을 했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뭐 마음에 드시는지 아니면 아직도
음. 음, 얼마든지 이 성악으로 역량도 좋고 이 고음도 그렇고 발성 처리도 좋고 다 좋은데 춤을 춰가면서 <laughs> 힘을 하니까 내가
내가 내가 춤 안 췄으면 이렇게 못했죠.
어 그래 하긴 그래.
예.
내과 의사가 하는 소리가 그거야. 댄스를 창시한, 대한민국에서 창시한 박남정이라고 맨날 그래.
아, 창시는 아니고.
아니 그이들이 볼 때는 그래서.
예, 너무 걱정 마세요. 힘- 힘들지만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니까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해볼게.
근데 그거는 몇 년 안 남았잖아. 지금 내 말인데.
몇 년 하면 다행이지. 금년, 금년 안에 이제 그만하려고.
그러니까.
이 댄스 가수는 댄스 안 하면 안 돼요.
어, 아우, 오케이. 그건
또 오케이야. 어머니가 또 정확하게 보셨네.
네, 아 저때요.
야.
이게 춤을 추고 노래하고 그러다 보면 땀 많이 흘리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눈에는 그게 무조건 안쓰러워 보이시는 거야.
그렇죠. 아이고. 어.
그때는 나는 환영을 안 했죠. 끝까지 반대했죠. 춤을 추기 시작을 했으니까 피곤해 보여요. 참 힘들어 보여서 내가 그게 마음이 아프지. 내가 우연히 선명의 합창단 모집한다는 이야기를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어른스럽고 감당하니까 자기 앞가리를 자기가 하니까 여섯 살 먹은 그해 이월 달에 계기가 된 거죠.
이 밤중에 이제 엄마가 안 보이니까 엄마 찾으러 그냥 막 그 엄마가 나오고 내렸던 버스 정류장 막 가서 찾았던 기억.
개척교회에 있었고 내가 항상 직장 갖고 다니고 그랬으니까 늘 내 마음에 짠하고 무겁고 그런 마음이 내 마음에 늘 있죠.
아니 박남정 씨가 유년 시절에 어머니와 떨어져 지낸 사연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사연인가요?
예, 어머니께서 이제 어, 혼자시고 또 신학 공부를 또
네.
아.
어.
아주 또 공부를 하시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또 일도 하시고 그래야 되니까 이제 뭐 나름대로 생각이 깊으신 거죠.
네. 예.
그래서 저를 믿을 수 있을 만한 기독교 단체 그런 좋은 교육기관에 어, 어떻게 계기가 돼서 저를
예.
네.
맡기시게 된 거죠.
어.
아니 영상에서 얘기 들어보니까 여섯 살 때부터 어머니와 떨어져.
오. 예, 아마 제가 여섯 살 때였던 것 같아요. 예.
아.
언제까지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아유.
중학교 이 학년.
예, 이제 어린이 합창단이니까 남자는 이제 변성기가 되면
네.
예.
예, 이제 접어야 되거든요.
어.
아.
아.
그때 당시엔 제가 뭐 알겠어요. 어린 마음에. 어머니가 갑자기 뭐 어떤 생각을 하시는 걸 떠나서 그냥 엄마가 미운 거죠.
음. 그럴 수 있어요.
음.
마치 나를 왜 어디다가 마치 던져놓고 가는 그런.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네네네.
예.
그때는 참 제가 어, 많이 울기도 하고
음.
그랬겠네요.
밤중에 버스 내려줬던 데를 찾아가가지고 엄마 여기 없나 막
어머나.
어.
그랬던 기억이
네.
아유.
사실 여섯 살이면 한창 그 부모님의 보살핌이 필요한 시기긴 하잖아요.
좀 납니다. 예.
그러면 합창단 그 생활을 하면서 어머니랑은 서로 왕래가 없었던 거예요?
아니, 왕래가 전혀 없었던 건 아니고
네.
음.
어, 이제 꾸준하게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 주에 한 번 정도씩 어머니께서 오셔서 어, 저를 데리고 와서 하루 같이 지내고 다시 또 저는 복귀하고
오시고. 네. 음.
아유.
그렇게 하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죠.
음.
아니 어머님도 어린 자식 보내놓고 마음이 편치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럼 엄 맞아.
예, 아, 그랬겠죠. 당연히.
어.
나중에 제가 들은 건데 저를 놔두고 가실 때 그냥 가신 게 아니라 그냥 어디서 창문으로 이렇게 보시고
음.
아유, 음.
예, 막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박남정 씨는 사실 타고난 춤꾼인데 그거 춤을 언제부터 추신 거예요?
예. 제가 딱 생각이 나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어디 이제 우연히 플래시댄스라는 영화인데
네. 플래시댄스.
오, 그게.
예, 그 영화 중간에 거리에서 춤추는 그 어, 스트리트 댄서들이 춤추는 게 있었어요.
네.
그 장면을 딱 보고 우와, 이게 뭐지?
음. 어. 음.
거기에 그때부터 완전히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춤에 완전히 관심을 가지고 몰두하기 시작했죠.
어. 예.
음.
어. 근데 어머니 반대하셨을 거 아니에요?
어머니는 이제 당연히 반대하셨죠.
아니 지금도 어머님은 박남정 씨가 그 춤추는 게 아직도 걱정이신 것 같아요.
어, 걱정이신가 봐.
어, 지금 걱정하시는 건 이제 너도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까
어.
아.
뭐 힘들지 않니?
음.
예.
예. 그러니까 어머니 제대로 보신 거예요. 힘들어 죽겠어요.
아, 요즘 노래 한 곡 이거 하면 예전하고 완전히 다르죠?
예. 당연하죠.
어.
근데 사실은 제가 그 가끔 이제 다른 프로에서 다른 젊은 가수들이 제 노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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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많죠.
근데 그 친구들은 뭐 여러 명이 나와서 이렇게 콜라보로 제 노래를 하는데도 힘들어 하더라고요.
예.
저 혼자 하면 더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
그렇지.
아.